좋은 생각이 있어요. 먼저 와플 좀 만들어주세요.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 당연하지. 수박 젤리부터 시작할게. 젤리가루를 물에 넣고 거품기로 잘 섞어줘. 다 섞이면 전기 와플기 말고 실리콘 틀을 써야 해. 이건 젤리니까. 그걸 틀에 부어주면 끝이야. 이렇게 고르게 펴줘야겠지. 다 됐어. 할머니, 제 생각 어때요? 오, 얘야, 나는 요즘 유행하는 레시피엔 관심이 없단다. 이거 제 생각이 어떤지 한번 감상해보세요. 와플 진짜 예쁘게 나왔죠? 이제 초콜릿이 필요한데요. 이걸 녹여줄 거예요. 초콜릿을 풀어서 녹여줄 거예요. 이렇게 다 녹으면 와플을 푹 담가주죠. 모양이 뭔가를 떠오르게 하지 않나요? 진짜처럼 보이려면 씨도 있어야 해요. 초콜릿으로 점 찍어서 위에 올려줄 거예요. 다 됐어요. 여기에 꽂아줄게요. 수박맛 젤리 와플이 완성됐어요. 주디가 좋아하겠죠? 할머니는 뭘 준비하셨나요? 난 전통적인 반죽을 만들었어요. 그걸 와플엔 한쪽에 부어줍니다. 이제 카카오를 꺼내서 반죽에 조금 섞어주죠. 이렇게 초코 반죽이 완성되었군요. 이건 반대쪽에 부어줄게요. 이제 뚜껑을 닫고 다 익을 때까지 기다려보죠. 오, 향이 너무 좋군요. 벌써 다 된 건가요? 완벽한 와플이에요. 셰프님, 이것 좀 보세요. 와플을 접시에 담고 꿀을 뿌려줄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장식도 필요하겠죠? 라즈베리랑 블루베리로 장식할 거예요. 마지막으로 슈가 파우더도 솔솔 뿌려주고요. 다 준비됐군요. 셰프님, 집에서 딴 라즈베리 한번 드셔보실라우? 진짜요? <laughs> 저 완전 좋아하죠. 고마워요. 맛있네요. 오, 이게 뭐죠? 안 돼. 믹서기 통제가 안 돼요, 할머니. 도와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반죽은 완전 망했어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생각났어요. 도넛을 꺼낼게요. 와플기에 넣고 뚜껑을 덮어줘요. 확실히 눌러주면 되죠. 이거 진짜 맛있을 거예요.
주디, 먹어봐요. 우와, 벌써 다 만드셨나요? 정말 귀엽네요. 어라, 이건 좀 이상하게 생겼네요. 안에 뭐가 있나? 어머, 도넛이네? 도넛이 왜 와플기에 들어간 거야? 먹어볼게요. 그런데 맛있는데요? 난 당연히 도넛을 좋아하거든요. 이건 뭐죠? 와플에 베리까지? 이런 건 진짜 좋아하죠. <laughs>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다음은 뭐예요? 이 와플은 수박 조각 같아 보여요. 얼른 먹어볼게요. 젤리 와플이군요. 정말 멋져요. 진짜 맛있어요. 셰프님, 이번 판은 셰프님이 승리해요. 우리 귀여운 주디 역시 제대로 골랐네. 이번에는 계란 프라이가 먹고 싶어요. 간단하잖아요? 기다릴게요. 물론이지, 얘야. 계란이 필요해요. 두 개쯤 깨볼게요. 포장을 열어야 하는데. 오, 안 열리네. 오, 10개 다 깨버렸어요. 지금 뭐 괜찮아요. 그냥 잊자고요. 저에겐 마시멜로가 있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접시에 올리고요. 이제 드라이기를 꺼낼 차례예요. 오, 바람이 세다. 마시멜로 바람을 쐬어주면 녹았네요. 성공이에요. 그리고 노란 풍선껌을 꺼내요. 이건 정말 특별하거든요. 중심에 넣으면 노른자가 되죠. 그 위에 팡팡 터지는 캔디를 뿌려줘요. 주디는 이런 계란 프라이는 처음일걸요? 이제 당근을 썰어야겠어요. 계란 몇 개를 그릇에 깨서 껍질은 버려주고요. 그리고 노란자를 좋아하는 귀여운 돼지 장난감을 써야 해요. 그게 노른자만 쏙 빼서 주거든요. 그걸 다른 그릇에 담고 지금은 흰자만 쓸 거예요. 흰자를 두 개의 그릇에 나눠 담아 한쪽엔 빨간 색소 몇 방울을, 다른 한쪽엔 초록색을 넣고 섞어줘요. 그 다음 노른자를 휘저어서 팬에 붓고 돌돌 말아줄 거예요. 훌륭해요. 그리고 빨간 흰자를 부어서 굳을 때까지 기다린 다음 또 말아줄 거예요. 초록색 흰자도 똑같이 해주죠. 예쁘죠? 이제 색색깔 오믈렛을 접시에 올려 담고 예쁘게 썰어줄 거예요. 이렇게요. 위에는 방울토마토랑 허브로 장식하면 끝이에요. 어라, 할머니 왜 저러시지? 설마 주무시는 건가? 깨워야겠어요. 나만의 비법으로요. 일어나요. 어서 일어나요. 뭐라고? 오, 나 깜빡 졸았구나. 미안해. 얼른 계속해야지. 먼저 흰자를 팬에 붓고 그 위에 노른자를 얹어.
이렇게. 그리고 허브로 계란 프라이를 예쁘게 꾸며주지. 노른자로 귀여운 물고기 모양도 만들었다. 완성. 접시에 옮기고 던졌다가 다시 잡기. 오, 잠깐만. 성공했어. 맛있게 먹어라. 벌써 계란 프라이를 만들어주셨네요. 정말 훌륭해요. 먼저 물고기부터 먹어볼게요.
E
오, 노른자가 덜 익었어요. 난 별로예요. <laughs> 여긴 뭐지? 색깔 오믈렛이네요. 정말 신기하다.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여긴 또 뭐 있지? 이상한 노른자가 있군요. 어? 세상에. 입안에서 캔디가 팡팡 터져요. 너무 재밌는데요? 노른자가 풍선껌이라니 정말 신선한데요. 좋아요 누를게요. 이번에는 언니 제니스가 이겼어요. 우와, 만세. 드디어 내 전성기야. 진짜 행복해. 이 마커펜은 엉망이에요. 그림 그릴 때나 쓰는 게 낫겠어요. 난 밀크쉐이크가 마시고 싶어요. 좋은 생각이다, 주디야. 제니스, 너도 뭔가 생각했니? 네, 탄산음료가 필요해요. 그리고 얼음틀이요. 먼저 환타 캔을 따고 맛별로 얼음틀에 부어요. 그리고 엄청 차가운 환타도 준비했어요. 보기만 해도 얼 것 같아요. 따서 한 입 마셔볼게요. 오, 입안이 꽁꽁 얼었어요. 얼른 얼음틀에 얼려야 해요. 잘 되고 있어요. 좋아요. 얼음을 길쭉한 컵에 담고 스프라이트를 부어줄 거예요. 멋지죠? 빨대도 마지막으로 꽂아줘요. 완성이에요. 근데 할머니, 제발 저한테 브로콜리 치워주실래요? 할머니는 뭘 준비하고 계세요? 나는 우리의 귀여운 주디를 위해 야채 스무디를 만들기로 했단다. 브로콜리를 넣고 즙을 짜주죠. 그리고 당근 주스도 추가하고요. 이렇게요. 다 됐어요. 완성된 스무디는 자몽 껍질에 담아줘요. 빨대도 꽂고요. 오, 제니스야, 너도 마셔보고 싶니? 여기 네 것도 있단다. 감사합니다. 마셔볼게요.
와, 이건 진짜 끔찍해요. 토할 것 같지만 할머니 앞에서는 참아야겠죠. 아, 그게 아니라 정말 맛있었어요, 할머니. 대단하세요. 고맙다, 얘야. 정말 열심히 만들었단다. 셰프는 뭘 준비했나요? 저는 클래식 밀크쉐이크를 만들 거예요. 한쪽 블렌더에 딸기 아이스크림, 딸기 시럽을 넣고 다른 한쪽엔 아이스크림, 초콜릿, 블루베리 시럽을 넣어요. 이제 우유만 부으면 돼요. 다음은 뚜껑 닫고 스위치 on. 기다릴게요. 다 된 쉐이크를 컵에 담고 휘핑크림으로 장식해요. 두 잔이니까 이길 확률도 두 배겠죠. 색색깔 sprinkle도 뿌리고 컵을 빨대 달린 헬멧에 꽂으면 짠! 주디한테 가져다 줄게요. 맛있게 먹어, 주디. 말이 안 나와요. 엄청난 쉐이크네요. 그런데 이건 뭐죠? 자몽 안에 들어있는 쉐이크라니 냄새는 별로인데. 그래도 할머니를 위해서 한입 해보죠. 정말 끔찍해요. 근데 또 먹다 보니 맛있네요. 자, 다음은요. 이 헬멧 진짜 웃기죠? 써볼게요. 빨대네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이런 거 좋아해요. 멋졌어요. 이번엔 이 쉐이크는 진짜 크네요. 얼른 먹어볼게요. 괜찮은데 그렇게 특별하진 않아요. 결정했어요. 셰프님이 승리해요. 오, 귀여워라. 고마워, 주디야. 자격 있는 승리. 피자부터 시작해보자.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모든 것에는 1분이 주어질 거야. 파이팅. 시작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아, 맞아. 테스트부터 시작해보자. 이를 위해 밀가루를 사용해. 컵에 부어. 여기에 우유를 추가하고 계란도 2개 더. 이제 모든 재료를 믹서기로 섞어야 해. 너희 이거 봤어? 믹서로 섞으면 될 것 같아. 오, 좋은 생각이야. 비비, 저쪽을 봐. 경쟁자를 제거하자. 쿠엔틴, 나 모든 걸 봤어. 너는 내 컵을 테이블에서 옮겼어. 어떻게 해야지? 정확해. 그냥 피자를 주문하면 되지. 아, 엄청나. 이제 맛있는 피자를 먹을게. 우와, 얼마나 빠르니? 피자가 정말 많아. 훌륭한데 살펴보자. 그렇지. 이상적이야. 정말 향기로운걸? 매우 기뻐. 피자를 모두 쌓아 올려놓자. 이것은 피자로 만든 케이크였어. 쿠엔틴, 어떻게 생각해? 상관없어. 그래도 피자는 더 맛있을 거야. 반죽은 이미 구워졌어. 나는 달콤한 피자를 먹을게. 초콜릿 베이스를 바르고 우리는 그 위에 누텔라를 뿌렸어. 마시멜로와 M&M을 추가하고 다음으로 모든 것에 너즈를 뿌릴 거야.
엄청나. 이제 조각으로 자를 거야. 어때? 맛있어 보이니? 난 마음에 들어. 이것은 젤리야. 얘들은 부드러워. 녹여야 해. 이때는 버너를 사용하자. 작동하지 않잖아. 뭐가 문제야? 이상해. 문제라도 되니? 왜 이렇게 무서워? 젤리는 녹일 수 없어. 내가 도와줄게. 내 시선은 레이저 같아. 이제 잠시 후 모든 게 준비되었어. 고마워. 좋아. 이제 액상 마멀레이드가 완성되었어. 맛있는데? 젤리를 틀에 붓자. 우리는 젤리를 더 많이 꺼냈어. 그 위에 달콤한 젤을 붓고 잘라볼 거야. 훌륭해. 젤리는 굳어져 피자의 훌륭한 바탕이 되었어. 이제 잘라볼까? 정말 멋진걸. 데니, 그래. 내 피자가 더 맛있어질 것 같아. 나는 과일을 사용할게. 수박 위에 딸기를 올려놓자. 훌륭해. 다음으론 파인애플을 잘라. 이렇게 놓을 거야. 엄청나. 이제 블루베리를 꺼내보자. 그리고 우리는 피자를 자를 거야. 준비됐어. 오, 피자는 이미 준비되었어. 제시 인형에게 보여주자. 그녀는 무슨 말을 할까? 쿠엔틴의 피자를 내 피자처럼 망쳐야겠어. 타바스코 매운 소스를 조금 더 첨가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비비, 무슨 짓을 한 거야? 피자를 망쳤어. 시간이 다 됐다고. 4, 3, 2, 1. 피자를 맛볼 준비가 됐어. 그것들을 내게 줘. 엄청나. 피자가 모두 준비되었어. 먼저 마멀레이드부터 시작해보자. 우후, 매우 흥미로워. 맛을 한번 볼까? 맛있어. 이제 이 겹피자를 시도해볼게. 맛있어 보이네. 아주 좋아. 여기에는 무엇이 있니? 과일과 베리 피자야. 먹어보자. 나쁘지 않아. 달콤한 피자만 남았어. 시도해보자. 오호. 내 속에 모든 기어가 불타고 있어. 너무 매워. 이거 먹을 수 없어. 쿠엔틴은 가장 최악의 짓을 했어. 없애버려. 안 돼! 난 엉망진창이야. 이건 악몽이야. 으아! 오, 아무도 이걸 경고하지 않았구나.
이제 칵테일을 만들어야 해. 나는 기다리고 있어. 1분만 줘. 시간이 지났어. 오, 좋아. 나는 이미 무엇을 요리하고 싶은지 알고 있어. 우리는 접시 3개를 꺼낼 거야. 각각의 설탕을 첨가해. 엄청나. 설탕은 달콤해. 이제 rainbow popping 카라멜을 추가할게. 그리고 각 접시에 식용색소가 들어있었어. 저어보자. 모든 접시에 골고루 나눠주고 잘 섞어줘야 해. 효과가 있었어. 혼합물을 반구 모양의 틀에 부어줄게. 모든 것을 다 부은 후에 형태를 연결해야 돼. 그 결과는 폭탄이었어.
Wow.
우리는 그것들을 접시에 담았어. 더 많은 설탕 폭탄 만들기 준비됐어? 이렇게. 이제 스프라이트를 살펴볼게. 열어볼까? 아무것도 되지 않아. 왜? 좋아, 데니 도와줘. 당연하지. 내가 도와줄게. 내가 처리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어우, 효과가 없네. 비비, 좀 도와줄래? 오, 데니, 준비됐어. 티파니 가져갈 수 있어? 고마워, 비비. 스프라이트를 유리잔에 부어. 폭탄은 레모네이드에 넣어야 해. 완성이야. 이제 내 차례네. 우유의 절반을 한 블렌더에 붓고 나머지 절반은 다른 블렌더에 부어. 초콜릿 시럽을 열어 우유에 짜넣고 또 다른 블렌더에는 블루베리 잼 한 스푼을 넣었어. 이제 첫 번째 블렌더에 누텔라 한 스푼을 넣어. 닫고 저어주자고. 조심해. 이제 초콜릿 칵테일을 잔에 부은 다음 블루베리 칵테일을 붓자고. 아름다운데? 오레오 쿠키도 장식해주고. 우리는 M&M으로 눈을 만들 거야. 튜브를 삽입하고 준비됐어, 피비. 내가 직접 칵테일을 만들었다고. 오, 데니, 너는 결코 이길 수 없을 거야. 승리는 나의 것이야. 딸기우유를 추가하고 색깔 있는 타피오카는 이미 요리해두었어. 향이 정말 놀라워. 그리고 맛도 있었어. 타피오카가 들어간 우유 음료를 유리잔에 부어. 준비됐어? 어때? 휴, 됐어, 피비. 효과가 있는 게 무슨 일이야. 내 음료가 너의 것보다 훨씬 맛있어. 내가 망칠 거야. 안 돼. 내 완벽한 칵테일이. 오, 아마 데니가 이제 올 것 같은데? 나는 이런 일을 더 이상 방치하지 않을 거야. 네 칵테일도 망쳐버릴 거라고. 지금 말해줄게. 나는 용감하고 전혀 비겁하지 않아. 데니, 어떻게 이런 짓을 해? 난 최선을 다했다고. 시간이 다 됐어. 이제 시음으로 넘어가 보자. 시작해볼까?
이게 뭐지? 우와, 이건 폭탄이야. 우리는 이것을 스프라이트에 넣었어. 우와, 되게 부글부글거려. 시도해보자. 맛있는걸. 여기에는 무엇이 있지? 밀크쉐이크. 먹어볼게. 맛있어. 세 번째 칵테일이 남았어. 쏟아졌잖아. 이걸 어떻게 마실 수 있지? 이건 확실히 맞지 않아. 피비가 길을 잃었어. 안녕. 아니, 그게 다가 아니야. 이건 완벽했다고. 모든 것을 망친 건 데니였어. 나는 완벽했다고. 아, 난 그런 거 싫어. 아하, 오레오 쿠키야. 먹어보자. <laughs> 이거 먹으면 안 돼. 나를 위해 쿠키를 만들어줘야 해. 시간이 가고 있어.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해야 할까? 생각해보자. 생각해봐. 정말 좋은 생각이야. 아이스크림으로 쿠키를 만들어볼게. 너무 맛있을 거야. 아이스크림 한 스푼을 먹어보자. 잠깐만, 정말 이렇게 있는 게 가치가 있나? 아니, 나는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서 더 많이 먹고 싶어. 먹어봐야겠어. 오, 맛있다. 티파니, 너 왜 그래? 쟤는 아이스크림 앞에서 이성을 잃었어. 좋아. 나는 계속 요리를 할 거야. 오레오를 열어야 해. 오레오로 다양한 동물을 만들어 볼 거야. 여기에는 개, 고양이, 펭귄, 거미가 있어. 나는 정말 똑똑해. 티파니, 무슨 짓을 한 거야? 티파니가 얼어붙었어. 너무 빨리 먹어버렸잖아. 내가 해결할게. 해동해줄 거야. 휴, 고마워. 아, 시간이 별로 없네. 어떻게 해야 해? 정확해. 쿠키의 각 층에 아이스크림을 발라줄게. 정말 맛있을 거야. 아이스크림 더 줘. 이렇게. 한 층 더 바르고. 한 층 더. 정말 맛있게 생겼어. 난 확신해. 2, 1, 시간이 다 됐어. 쿠키를 한번 먹어볼까? 무엇을 할 수 있었나요? 여러분은 챌린지의 최종 후보자예요. 데니의 쿠키부터 시작해볼까? 오오, 작은 펭귄이네. 얼마나 사랑스럽니? 오, 나는 지금 매우 진지해. 빨리 먹어보자. 정말 맛있어. 그들은 여기서 무엇을 준비했을까? 우와. 어어. 티파니, 무슨 일이야? 얼어붙었어. 만세! 우리는 자유야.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도망갈 수 있어. <laughs> 넌 그냥 인형일 뿐이야. 우리를 따라잡을 수 없을 거야. 돈을 받자. 그리고 나눠, 티파니. 우리끼리 말이야. 봐봐, 돈이 얼마나 많은지. 진짜 많다. 우린 승리했어.